와이프, 동백섬까지 누가 빨리 가는가 해볼까? 자, 준비됐습니까? 동백섬까지 누가 빨리 가는가다. 자, 출발! 지금 시간 4시 55분입니다. 웨이트 하러 갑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더울 것 같습니다. 어우, 습도도 있고 바람이 전혀 없네. 오늘 웨이트는 힘들겠는데요. 자, 매달리기 스트레칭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매달리기하고 스트레칭 마쳤습니다. 이제부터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동이 막 틀라고 합니다. 동이라고 할까요? 어둠이 막 개이고 있습니다. 두 세트 마쳤습니다. 뒤에 배경이 조금씩 밝아져 오고 있죠. 3세트 들어가겠습니다. 3세트 마쳤습니다. 제가 한 세트가 한 시간을 체크해 보니까 한 7분 정도 소요됩니다. 아까 2세트 마치서하고 지금 차이가 더 밝아졌죠. 지금부터는 깜깜할 때 운동하는 것보다 지금부터는 시선에 놓여진 이런 사물들이 좀 더 아름답습니다. 자, 이제 4세트 들어갑니다. 5세트 딥스 마쳤는데요. 하늘이 너무 예뻐서 담아봅니다. 이야, 예쁘다. 자, 이제 평행봉 들어갑니다. 금방 평행봉 하는데도 하늘이 또 이렇게 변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자, 마지막 6세트 들어갑니다. 6세트 턱걸이하고 푸시업 마쳤고요. 마지막으로 딥스하고 평행봉 마칩니다. 세트 수는 더 할 수 있습니다. 7세트, 8세트도 힘들어도 막 짜내면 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요 팔꿈치하고 어깨가 운동 시작하기 전부터 좀 불편했습니다. 헬스클럽에서 운동을 하면 지금 여기서 운동하는 것보다 운동량이 작습니다. 그런데 요즘 너무 일찍 일어나갖고 헬스클럽에서 운동하면 운동 시간이 한 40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리고 운동량이나 운동 강도, 운동 만족도 이런 게 지금 야외에서 운동하는 것보다 훨씬 더 떨어집니다. 그냥 일찍 일어나서 야외에서 운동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운동량이 많았다. 그래서 무리해봤자 좋을 게 없으니까요. 오늘은 6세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평행하고 마치겠습니다. 아야, 다 마쳤습니다. 아, 힘들어. 바람도 없고요. 땀이 많이 납니다. 모기한테 뜯기면서 운동 잘했습니다. 자, 이제 동백섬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시간은요 6시 14분입니다. 지금 여기 신호를 받아서 정지해 있고요. 요 다음 신호대에서 카메라가 속도를 감시하고 있습니다. 제 앞에 아무도 없죠. 여기서 깜빡 잊고 그냥 앞에 차가 없으니까 제 속도로 그냥 갑니다. 좀 빨리 가봤자 60km지만 계속 속도 카메라에 잡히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천천히 가봐야지. 오늘은 천천히 가겠습니다. 자, 천천히 가자. 이렇게요, 자기의 불편한 상황 혹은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것, 자기가 목표를 얻으려면 공표를 해야 됩니다. 훈련일지 작성하는 거 그거 괜찮아요. 내가 운동을 서브3 하겠다, 살을 빼겠다, 운동을 계속 생활해야 되겠다, 이거요. 훈련일지를 작성하면서 타인들한테 노출시키고 공표를 하면요, 그 목표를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야, 50km 지나갑니다. 여기서부터는 <laughs> 60% 밟고 갑니다. 60 밟지 않습니다. 49, 50 이렇게 갑니다. 자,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저는요 여기서 와이프랑 바톤 터치를 하겠습니다. 와이프가 나오지 않았네요. 와이프, 동백섬까지 누가 빨리 가는가 해볼까? <laughs> 자, 준비되었습니까? 동백섬까지 누가 빨리 가는가 다. 자, 출발! 와이프 차가 서 있습니다. 자, 먼저 도망가겠습니다. 자, 스타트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가자. 1km 5분 53초. 어제보다 10초 정도 빠릅니다. 계속 전체 페이스를 10초씩 당길 수 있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하, 하, 오늘은 쓸데없는 말 하지 않고 기록만 체크하면서 가겠습니다. 시선은 바닥으로 깔고 대수로 주변을 둘러보지 않고요. 시선은 바닥만 보고 달리겠습니다. 2km 5분 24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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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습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3km 5분 17초. 턴. 자, 가자. 호흡이 너무 힘들어요. 화이팅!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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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햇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힘들겠는데요. 자, 그래도 가자. 하이, 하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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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들이 없네요. 자, 가자. 하, 하. 4km 5분 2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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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5km 4분 52초. 하이, 하이, 하이. 마린시티 들어와서 바람이 불긴 부는데 습도가 가득 먹으면 바람입니다. 하, 하, 하. 6km 4분 48초. 하이, 하이. 햇살이 시작됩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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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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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7km 4분 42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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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8, 8, 8, 8km 지점에서 멈추겠습니다. 8, 8, 8, 8, 7.65, 하이 대라, 8, 350m, 350m, 100, 100, 100, 8km 4분 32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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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하, 8.1km 달렸고요. 5분 4초 걸렸습니다. 아, 습도가 너무 높아요. 자, 힘들어. 하, 하, 이제 좀 걷겠습니다. 힘들어서 호흡도 안 되고 열도 올랐고 달릴 에너지가 없습니다. 스톱하고 한 10초 지났습니다. 이제 안정이 됐습니다. 거리가 짧잖아요. 8km면 평소 훈련거리보다 짧으니까 훈련이 끝나니까 훨씬 더 수월합니다. 7km 후반부터는 힘들었을 겁니다. 숨통이 꺼질 것 같고 멈추고 싶었어요. 그래서 8km에서 멈췄습니다. 그런데 10초 지나고 나서 이렇게 수월하고 더 가뿐하고 더 상쾌합니다. 평소 훈련 거리를 많이 해야 됩니다. 어제 제가 13.4km 50% 수준이잖아요. 어제하고 비교하면 장난이었을 겁니다. 아들이나 아들과 같은 젊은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달리다가 잠시 멈춰서 뛰면 힘들지도 않고 훈련 목표를 세울 수 있다. 이렇게 머리에 박힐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운동 만족도라든지 내 신체 향상, 정신력 향상, 이게 더 우선입니다. 평소 훈련거리를 높이고 기상이 좋지 않다든지 이렇게 춥거나 더울 때 그때 훈련거리를 짧게 하세요. 짧게 할 때는 평소 속도를 하지 말고 평소보다 페이스를 조금 더 높이고. 자, 오늘 훈련은요 이렇게 7km에서 마치겠습니다. 바다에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도 양말을 RXL trail 양말을 신었습니다. 저 이거 빨지 않고 계속 신고 있습니다. 한 사흘 동안 빨지 않았습니다. 양말 세탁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 아이가? 한번 달리고 나서 매번 세탁해야 된다. 그 말씀이 맞아요. 그런데 이게 고가의 양말입니다. 아무래도 세탁기를 돌리거나 제가 손빨래를 하더라도 면이 손상이 갈 겁니다. 최대한 아끼려고. 올 가을에 시합에서 신을 양말 아직까지 선택 못 하셨다면 RXL trail 양말 신으십시오.
시원하다. RXL 트레일 양말 신으시면요, 후회하지 않고 만족할 겁니다. 저는 지금 이거 한 1년 가까이 신었습니다. 그런데 전혀 이상이 없느냐? 아니에요. 구멍이 나 있습니다. 구멍이 나 있는데 좌우측 바꿔 신으면서 버리지 않고 계속 이용하고 있습니다.